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셨나요? 안녕하세요, 정희예요. 그런데 라기보다도 오늘은 발렌타인데이 이래요. 예, 예요. <laughs> 초콜릿은 많은 초콜릿은 어디 없나? 면역력 좋은 초콜릿. <laughs> 아, 맞다. 작년에 받았던 빼빼로 있는데 냉동실에. 근데 인절미 맛이라서 조금 그러네요. <laughs> 일단 젓가락하고 그래도 빼빼로 빼빼로 화이트 초콜릿. 그리고 지금 잘 끓고 있어요. 이렇게 국물 맛을 한번 볼게요. 맛이 어떤지. 조금 덜. 와, 따로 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대파와 양파, 당근, 그리고 송로버섯 향이 들어갔고 그것은 제가 직접 넣은 것이고 원래 그 본원에 양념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뚝배기 불고기라서 제목처럼 예, 금방 익고 잘 익혀져 가네요. 당면도 의외로 빨리 익혀지네요. 와우. 불고기 몇 분 정도 익히라고 그랬지? 아까 보니까 충분히 익혀주래.
이렇게 하여서 맛있는 불고기가 완성됐어요. 전원 껐다 끄고, 네. 이것을 뚝배기에다가 옮겨서 잘 익었으니까 네. 떡하고 같이 해주고 송로버섯도 함께. 아, 뜨거워. 저는 갑자기 치지 않아. <laughs> 남은 재료도 이렇게 해서 와, 잘 완성이 되었어요. 맛있겠다. 빨리 먹고 싶어. 어떡하면 좋아. 아, 뜨거워. 인덕션은 바로 열이 식지가 않아요. 30분 동안은 오, 뒤였다. 빵꾸났어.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에이, 모르겠 벌어지네. 아니면 다른 용도로 리폼을 해서 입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배꼽 티처럼 이렇게 가위를 쑥 딱 잘라가지고 <laughs> 진짜 이게 구멍 났어요. 인덕션 코드 꽃 뽑았는데 오늘도 어쩔 수 없는 거사를 치렀네요. 일단은 열 가연성이 30분 동안은 가만히 있어야 된대요. 뜨거울 때 닦아야 되나? 그것도 고민이네요. <laughs> 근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금강산도 식후경 대파 당면 하고 고기가 해동이 덜 되어서 그런지 조금은 뭉쳐있는데 금방 풀어져요. 이렇게 하고 마늘, 장아찌 함께 곁들여서 고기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생각 이상으로. 왜 냉동식품이라 그래서 별로 맛없을 것 같은데 이럴 것 같은데, 근데 전 처음 경험해보는 것이에요. 냉동 소불, 이게 소뚝배기 뭐라죠? 버섯 뚝배기 불고기. 예. 이 안에 조랭이 떡도 있었거든요. 아까 처음 뜯기 전에 이렇게.
귀하다, 쟤. 너무 귀하다. 아, 둘이 매력이 너무 다른. 누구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 미칠 것 같아.
3라운드 가왕 후보 결정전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투표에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신 윤상 씨부터 한번 들어봅니다.
국물도 괜찮고 원래 들어있던 버섯이 요거. 근데 여기는 양송이 버섯이 팩이 들어가 있었고 이것은 제가 직접 손으로 잘라서 넣은 버섯이에요.
뭔가 선택권을 행사하는 자체가 들었어요.
그리고 선물 받은 버섯이에요.
단지 역전님은 짐작가는 분이 계신데
송로버섯. 아마도 표고버섯 향보다 더 할아버지 같은 느낌이 향이 들어가니까 그리고 굉장히 귀한 식자재거든요.
들 만큼 라이브로 듣는 것이 이렇게까지 에너지가 다를 줄은 상상을 못했습니다.
예.
정말 이런 라이브를 듣게 돼서 정말 너무 기쁜 마음이고요.
네네.
또 그에 반해서 바코드님은 누군지 하나도 모르겠지만 이런 가수가 있다라는 게 좀 설레게 했어요.
예.
정말 어느 때보다 결과가 그런
기본 베이스가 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되었든 맛있어요.
네네. 윤상 씨 얘기에 조금 더 제가 충격적인 얘기를 드리면 윤상 씨는 처음 듣지 않습니다.
예. 양념이 그렇게 진하지도 않고 저는 후춧가루만 살짝 넣었을 뿐인데 야채에서 우러나오는 맛하고 양념 맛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흔들지 마요, 자꾸. 윤상 씨는 바코드님의 목소리도 처음 듣지 않습니다.
한 뚝배기 하실래요?
예. 자, 유영석 씨도 굉장히 곤혹스러워 하셨거든요. 역전은.